1관문 배틀 아이템. 1관문 배틀 아이템은 HP potion, 화염수류탄, 파괴폭탄, 시간정지 물약 혹은 아드로핀을 들어주세요. 1관문 핵심 기믹 80줄 가시 무력화 패턴. 보스가 중앙에서 꽃으로 변합니다. 주변에서 발사되는 초록색 가시 3개를 먹고 몸에 날카로운 가시 버프를 받아주세요. 그 다음 보스에게 무력화 스킬로 무력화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바닥에 생기는 노란색 장판들은 피하며 움직여주세요. 45줄 분진 화염 패턴. 보스가 중앙에서 가시덩굴로 온몸을 감쌉니다. 이 덩굴에 피해를 주면 반사 피해를 입으니 절대 때리지 말아주세요. 잠시 후 주변에 노란색 구슬이나 분홍색 구슬들이 생기는데 노란색 구슬은 쫓아오는 노란색 식물과 닿게 유도해주시고 분홍색 구슬은 평타를 한 대씩 쳐 보스에게 총 15개가 들어가도록 만들어주세요. 그럼 분진 디버프가 생기는데 이걸 확인하신 후 화염수류탄을 던져주시면 됩니다. 짤패턴, 핑크 메두사 패턴. 보스가 분홍색 빛을 뿜습니다. 뒤로 돌아 보스와 마주보지 않도록 해주세요. 2관문 배틀 아이템. 2관문에서는 구속구라는 전용 배틀 아이템이 존재합니다. 꼭 화염수류탄을 구속구로 교체해주세요. 2관문 핵심 개념, 구속구. 보스 체력바 아래에 변이된 신체 부위들이 표시됩니다. 이 변이된 신체 부위가 5개가 쌓이면 전멸이니 3개 정도 쌓일 때 구속구로 스택 관리를 해주세요. 보스에게 구속구를 던져 2번 연달아 속박을 거시면 스택이 초기화됩니다. 빨간 오라를 뿜는 기믹일 땐 구속구가 지워지니 이때는 던지지 말아주세요. 구속구의 자세한 사용 방법은 보스에게 구속구를 던져 몸에 잘 채워지면 무력화 게이지가 뜨는데 이게 첫 번째 무력화 속박이고 이 첫 번째 구속구를 찬 상태에서 구속구를 한 번 더 던져 구속구가 2개 채워지면 잠시 후 보스에게 파괴 기믹이 뜨는데 이게 두 번째 파괴 속박입니다. 파괴 속박까지 다 마치면 스택이 초기화됩니다. 라카이서스의 피. 라카이서스의 피를 먹으면 스킬 쿨감이 생기며 센 스킬을 연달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때 보스에게 맞으면 체력 80%가 밖으로 분산되니 땅에 떨어진 피를 다시 먹어 체력 관리를 해주세요. 포션 사용도 가능하지만 무조건 80%가 깎이니 꼭 피가 다 깎인 걸 확인하신 후 체력 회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2관문 핵심 기믹 95줄 주시 카운터 패턴. 보스가 중앙에서 포효를 하며 플레이어를 주시합니다. 이때 보스를 따라 이어지는 빨간색 바닥의 뒤쪽에서 카운터를 쳐주세요. 35줄 큰 브레스 패턴. 보스가 벽으로 기어가 자리를 잡습니다. 저희는 중앙 안전지대에서 기다렸다가 보스가 보인 반대 방향 끝으로 마우스를 한 번만 클릭하여 캐릭터를 이동시켜주세요. 끝에 도착하면 보스가 쏘는 브레스가 지나간 걸 확인하시고 떨어지는 구슬들을 피하며 보스에게 다가가 무력화 스킬로 무력화를 넣어주세요.
이어 터지는 장판들을 피하며 중앙으로 이동해 보스가 중앙으로 내려올 때 빠르게 구속구를 던져 파괴 속박까지 마무리해주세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첫 번째 구속구로 무력화, 두 번째 구속구로 파괴를 해주시면 됩니다. 3관문 핵심 개념. 3관문의 깨진 타일은 낙사 판정을 받습니다. 보스의 무력화 게이지를 전부 깎으면 파괴 표시가 생기며 이를 파괴하면 빨간 구슬이 플레이어를 쫓아오기 시작합니다. 이 빨간 구슬을 깨진 타일 쪽에 맞춰 타일을 복구시켜주세요. 3관문 핵심 기믹 160줄 3피자 패턴. 보스가 중앙으로 이동해 3시, 6시, 9시 방향의 거울을 소환합니다. 바닥에 빨간 장판 2번, 노랑 장판 1번을 피하면 플레이어에게 유효 장판이 생기는데 이걸 아무 거울에 맞춰주세요. 이 패턴을 총 3번 반복하여 3개의 거울을 전부 파괴하면 됩니다. 다 맞췄다면 보스에게 회오리 수류탄을 던지며 무력화 스킬로 무력화를 넣어주세요. 만약 여유가 되신다면 5시와 7시 방향 거울에도 무력화를 넣어주세요. 거울 무력화에 실패하면 장판이 깨져 낙사 판정을 받는 타일로 바뀝니다. 110줄 거울 카운터 패턴. 보스가 중앙에서 거울들을 소환합니다. 보스가 랜덤 방향의 거울에게 총 4번의 찌르기를 하는데 찌르는 척 페이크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대로 찌른 쪽의 거울만 파란색으로 빛날 때 카운터를 쳐주세요. 한번 카운터를 친 자리도 계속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카운터를 마치면 보스에게 회오리 수류탄을 던지며 무력화 스킬로 무력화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60줄 파괴, 무력, 파괴 패턴. 보스가 중앙으로 이동해 기를 모읍니다. 6시 쪽 거울은 파괴폭탄을 던져주시고 보스에겐 회오리 수류탄을 던지며 무력화 스킬로 무력화를 넣어주세요. 보스 칼에 파괴 스킬을 써주시고 바닥 빨간 장판 두 번을 피하며 6시 방향에서 보스에게 잡혀주세요. 그럼 보스가 내부로 던져주는데 내부에 있는 가디언을 잡고 외부 보스에게 돌아와 무력화 스킬로 무력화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3관문 중요 짤 패턴, 파랑 감금 패턴. 맵에 파란색 빛들이 생기며 잠시 후 바닥에 파란 구슬이 생깁니다. 그냥 먹으면 감금에 걸리니 스페이스바로 스치며 먹어주세요. 슉슉슉 샥샥샥 패턴. 보스가 하늘로 올라가 바닥에 별을 그립니다. 바닥에 생기는 장판들을 피하며 네 방향에서 나타나는 보스 중 피가 깎여있는 보스에게 카운터를 쳐주세요. 반격 구슬 패턴. 보스가 3시 혹은 9시 방향에서 큰 구슬들을 만듭니다. 구슬 옆구리에는 반사 피해를 입으니 패드와 백에서 딜을 해주세요. 모두 soloing 화이팅 하세요!